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킥오프. 사울.
자, 올라가죠?
어렵지 않죠? 잔루이지 돈나룸마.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중앙의 동료를 봐야겠는데요. 아, 좋은 플레이였는데 이제는 공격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아, 포기하지 말고 붙어줘야겠습니다. 태클 시도 히메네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볼을 헌납하고 맙니다. 그리즈만, 사울 니게스 끊어냈습니다. 수비수들을 도와주는군요.
아, 중요한 지역에서 아주 과감한 결단을 했습니다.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슈팅 시도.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현재 스코어 바르셀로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돌려받는 토마 르마, 라모스, 오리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르마, 리턴 패스, 그리즈만, 로드리. 아, 패스 좋네요. 크로스 좋습니다. 전반전 근소한 점수차 바르셀로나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했습니다. 리플레이로 보니까 확실히 좀 위험한 태클이었습니다.
아유, 지금은 공을 터치하려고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태클 자체가 너무 깊었어요. 반칙을 불 수밖에 없습니다.
캉테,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사울 니게스, 로드리, 주심이 바르셀로나가 리드했던 전반전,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사울 니게스, 알바로 모라타, 루이스, 사울 니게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캉테가 움직입니다. 코케 문 앞으로 크로스, 사울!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많이 벗어나는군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now is number 5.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알바로 모라타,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가운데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습니다. 앙투안 그리즈만.
자, 올라가죠?
살짝 머리로 돌리려고 했는데 옆쪽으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23.
그렇죠. 지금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방향이 조금 틀어졌죠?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슈팅.
완전히 열렸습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이 기록됩니다. 오늘 약팀의 반란 대단한데요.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능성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위치 선정이 정말 좋았죠? 저기서 골을 놓칠 선수가 아닙니다.
비톨로, 은골로 캉테, 마르셀 드사이 또 제쳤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위험한 상황을 풀어냅니다. 좋은 태클. 리턴 패스 사울에게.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알바로 모라타. 좋은 태클이에요. 스로인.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19.
코스타인데요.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점수를 보시죠. 양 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때려야죠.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고딘이 공 따냈습니다. 아, 좋은 태클이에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대기실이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했습니다. 엠레잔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